2022년도 우리 평화교회에 오신 모든 새가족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했던 올 한해 새가족분들이 우리 교회에 오시게 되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혹시 어려운 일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최선을 다해 여러분을 돕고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평화교회에서 주님과 깊이 동행하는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새가족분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